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돈나물 무침을 돌미나리, 부추, 하얀 민들레 잎까지 넣어서 맛있게 하겠습니다. 깨끗이 씻어서 식초 2수저와 소금 반 수저 넣어서 5분 담가 놓겠습니다. 된장, 마늘 한 스푼, 매실 2수저, 갈아 놓은 유자청 반 수저만 넣겠습니다. 진간장 한 수저, 멸치액젓 한 수저 넣습니다. 세배식초 반 수저만 넣겠습니다. 참기름 2수저 넣습니다. 고춧가루 2수저 넣습니다. 이렇게 양념 해놓고 야채 여기에 썰어서 넣겠습니다. 하얀 민들레, 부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돌미나리도 넣어줍니다. 살살살 버무려줍니다. 간을 보겠습니다. 상큼하니 간이 딱 좋습니다. 돌나물무침, 돌나물 겉절이를 여러가지 집에 있는 야채와 함께 된장 베이스로 맛있게 무쳐봤습니다. 진짜 상큼하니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